밖에서 돈 주고 사 먹기 너무 비쌉니다. 휴일만 되면 집에서 뭘 해먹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간단하지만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간편한 레시피 하나 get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뽕쉪은 언제나 여러분의 주말 밥상을 걱정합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요리 너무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요리죠. 프랑스 프로방스 지방에서 즐겨 먹는 전통적인 야채 스튜, 바로 라따뚜이입니다. 오늘 라따뚜이에 사용할 재료는 다진 소고기 일 점 이 킬로그램, 애호박, 가지, 토마토, 양파, 마늘, 토마토 소스, 치즈입니다. 아주 뻔한 재료죠. 애호박, 가지, 토마토는 동그란 모양으로 얇게 썰어줍니다. 저는 얇을수록 먹기가 좋더라고요. 나중에 라구소스 위에 빠짐없이 덮어야 하니까 넉넉하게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양파는 고기와 함께 볶을 거라 잘게 썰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핏기를 제거한 다진 소고기를 버터 한 덩이를 녹인 팬에서 볶아줍니다. 다진 마늘도 함께 볶아주면 훨씬 맛있겠죠. 고기색이 변하면 바로 다진 양파를 듬뿍 쏟아 부어주고 함께 볶아주시고요. 양파가 익어서 투명해지면 토마토 소스 육백 그램 한 통을 넣어주고 함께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토마토 케찹을 좀 넣어주시면 좀 더 상큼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겠죠. 중약불에 오 분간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완성된 라구소스를 오븐팬에 담아주겠습니다. 저는 특별히 참치 한 캔을 따서 위쪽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참치를 넣으면 맛이 훨씬 더 푸짐해지거든요. 다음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주시고요. 꼬리꼬리한 치즈의 향을 더해주기 위해서 체다 치즈 세 장 정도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까 준비해둔 애호박, 가지, 토마토를 알록달록 순서에 맞춰 깔아줍니다. 정말 이쁘죠? 오일 살짝 둘러주고 소금은 조금만, 후추 듬뿍 뿌려주시면 거의 다 온 겁니다. 이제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백팔십 도로 이십오 분 정도만 구워주시면 여러분의 심심한 주말 식탁을 화려하게 만들어줄 맛있고 건강한 라따뚜이가 완성됩니다. 참 쉽죠?
Too easy!
완성된 뽕쉪의 참치맛 라따뚜이입니다. 와, 진짜 먹음직스럽죠? 와, 입안 가득 상큼한 라구소스에 든든하게 씹히는 소고기, 마치 쌈 싸먹는 듯한 느끼함을 잡아주는 구운 야채, 진짜 재료들 간의 완벽한 조화가 만들어낸 환상적인 맛입니다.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특급 셰프가 만들든 일반인이 만들든 맛있을 수밖에 없는 실패가 없는 요리거든요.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세계적인 요리 라따뚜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뽕쉪은 이 주 후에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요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모두들 안녕.